중독의 대안이라는 것은 첫 번째가 자각이에요. 이런 자각이 있으면 중독에서 빠져나오려고 한다라는 거예요. 두 번째, 중독의 대안은 무엇이냐면 공동체라는 거예요. 공동체. 공동체 안에 있어야 중독에서는 빠져나와요. 여러분, 중독에 빠지지 않게 하려면 우리 친구들에게 방향성을 잡아줘야 돼요. 억지로 공부시켜 갖고는 안 되고요. 방향성이 없으면 사람은 방황하게 된다. 방황하면 사람은 방탕하게 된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중독에 대해서 내게 멀리 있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, 목회자도 선교사님도 어떠한 배운 사람도 중독은 나랑 근처에 있다라는 것을 항상 아시고, 우리 가족도 중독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다. 모든 인간은 중독의 성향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주 오셔서 이 기도회 가운데 기도하면 여러분이 회복되고, 그러면서 우리 가정이 건강해지는 겁니다.